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기물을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영락대 청화를 매병하고 포월병하고 매병 두 개 작은 거하고 좀 중간 어느 정도 그 30cm, 33cm짜리하고 한 20 좀 작은 거하고 사이즈 대릴 때는 이거 포월병인데, 명품을 갖고 나왔으니까 아무튼 참고적으로 공부가 됐으면 좋. 청화 같은 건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보겠지만은 이걸 잘 한번 보세요. 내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텐데, 이 청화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그 영락대 같은 데는 이렇게 보면은 이 연봉으로 해가지고 진짜 보면은 이렇게 잘 만들어요. 그리고 이 도안도 연판문식으로 해가지고 원대형으로 닮아가지고 명초다 보니까, 그리고 목단도 이 세 군데 이렇게 잘 그렸어요. 또렷하게 그렸죠. 그리고 이 뚜껑 치고도 조그만 건데도 이거 뚜껑 해봐야 몇 센치도 안 해요. 이 사이즈가 한 7cm 되네요. 그리고 높이도 한 5.5. 참 이게 진짜 앙증맞고 지금 말로 같으면 너무 잘 그렸죠. 그 뚜껑. 그리고 이 영락 그 매병, 우리 시청자분들 매병이라는 거 내가 보여주면 이 매병이 예를 들면 높이가 이거는 뭐 한 20, 한 4cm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뚜껑까지 해봐야 이제 한 20, 한 8cm 정도, 9cm. 그러니까 내가 이걸 왜 갖고 나왔냐면 시청자분들 이거 갖고 나오면 우리가 영락대 청화 매병이 많이 시중에도 있지만은 그런 거하고 한번 보시면 비교가 안 돼요. 왜? 뭐 자기 거 다 좋다고 하지만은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런 물건은 시중에 보기 힘들어요. 있지도 않고 잘. 한번 보시면 이 당초무늬 같은 거는 우리가 그 원대 같은 때, 원대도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원대하고 선덕대도 있고 이런 무늬, 당초무늬랄까요? 위에 상단에 이렇게 해서 그렸고, 우리가 보면은 이 목단 있잖아요. 이 목단 끝 한번 보시면 진짜 잘 그렸어요. 하나의 저희 목단의 전지하염식으로 이렇게 길면서 이어나가는 거죠. 이어나가는. 그러니까 자손 만반의 부자되라는 식으로 그만큼 이게 다 이어나갔어요. 이 전지하염식으로 이거 목단이. 그 다음에 밑에도 이제 보상화문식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밑에는 이건 관지가 없어도 이거는 영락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중국 사람들 한 몇 사람들 와가지고 이것도 상당히 가격이 흥정이 됐는데 내가 안 팔았어요. 왜? 왜 안 파냐? 그 사람들은 돈 1,000만 원, 2천만 원 가져간다는 것은요, 진품이기 때문에 걔들이 가져가지 절대로 짜리 1, 2천만 원에 걔들이 안 가져가요. 근데 장사꾼들은 왜? 장사꾼들은 싸게 가져가기 때문에. 시중에서 이거 만약에 영락가 같으면은 우리 중국에서는 한 40억에서 50억 간단 말이에요. 이런 그 청화 같은 거, 매병 같은 거는. 그러니까 그거는 명품 같은 거는 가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그거 보지도 않는 그거 보세요. 이 자체가 진짜 보면은 하나 예술이죠, 예술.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이 이 포월병, 포월병 말고 잠깐만, 이것도 같은 그 영락대 그 매병인데 보상화 문해가지고 이거 우리 신작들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이거 보시고 우리 신작들하고 한번 비교하면 까이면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이 보세요. 이 자체가 국화꽃에다가 보상화문에다가 전지화해문으로 싹 돌렸죠. 그리고 우리 보면은 선덕대 이 연판문이 또 영락대도 이런 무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관지는 약간 영락면제라고 써 있어요. 음각으로 써 있는데 이건 밝은 데서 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중국에서도 그래. 이런 거, 이 도안은 영락이 워낙 그 초창기는 관지를 많이 안 썼어요. 왜냐하면 쓰지 말라고 밑에. 그래가지고 항상 영락 관지는 그 이후로서 이제 초창기는 밑에 쓰다가 위에 쪽으로 쓴 게 많죠. 그리고 또 안 쓴 것도 많고, 영락 때는 보면은. 그리고 또 이 유약이 거짓말 안 해요. 이 유약이, 이 피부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 몇백 년 됐다가도 이렇게 피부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위에 그 수구, 이 수구 잎은 우리가 예를 들면은 그 뭐랄까, 선덕대도 있지만은 명대도 있지만은 영락대도 요 수구 입구, 매병 입구 이런 게 꽈리 뭐 가락지문이라고 요즘 뭐 많이 했는데 그런 무늬가 여러 가지 있지만 이런 무늬가 있으니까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이게 갖고 나왔으니까 이런 걸 보상 전지화해문의 요 매병을 보면은 사람들이 놀랄 거예요. 왜? 아니 신작 그 우리가 예를 들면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방한 거 요즘 뭐 나온 거 그거를 보면 화학 유약을 하다 보니까 그 쓸모가 없어요. 왜냐면 그거는 것은 내가 왜 그걸 갖고 나오고 그거와 비교하냐면 사람이 눈은 바보가 아니에요. 사람 보는 눈은 요즘은 진짜 시청자분들도 매니아분들도 도자기 보는 안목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벌써 알아요. 근데 그런 거는 우리 업자들도 가져오지 말아야 하는데 지금도 있는 거 그냥 어떻게든 팔라고 하는데 그 아무 효과가 없어요. 왜? 사람들은 자꾸 수준이 10년 전보다 지금 엄격하게 넘어갔는데 높아졌는데 그거 10년 전 아니면 그런 무늬 같은 거 요즘 나온 거를 그냥 화학적인 그 도자기를 갖다가 팔라고 하니 뭐 유튜브 상으로는 어떻게 먹겠지만은 진짜 이 실물로 보게 되면 차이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런 보상학고 전지하연 매명은 이런 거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 사이즈는 요거는 30, 한 30 한 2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건 우리가 이 매병치고도 상당히 이런 좋은 거니까 우리 시청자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건 우리가 예를 들면 포월병이라 해가지고 보세요. 이것도 전지화해문식으로 해가지고 쫙 이거를 영락문 있잖아요. 여의문이라고 해요. 우리가 영락문이라고 하죠. 황실도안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 원대도 있지만은 원대 약간 기억 영락대에서 이렇게 뚜렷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선덕대도 있지만은 믿고 보세요. 이 태토 한번. 태토가 이게 진짜 이 요즘 나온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너무 좋죠. 그러니까 확실히 좋은 도자기는 그만큼 고령토를 정제를 잘 해가지고 썼기 때문에 이 그 도자기 유약 표면적으로도 좋고 배기도 잘 먹히고 이 청화도 완전 소마리청 있잖아요. 옛날에 청 한참 전성기 때 영락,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영락하고 선덕 청화를 알려주는 것은 그만큼 청화를 좋은 거 썼다, 소마리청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진짜 보기도 좋죠, 진짜. 응? 그리고 우리 이 옆에 그 계면 넣는 것도 이게 각이 돼야 돼. 꼭 명대는 이렇게 각이 돼요. 이게 올라온 것은 청대 같은 데 올라, 이게 연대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쉽게 청대는 또 올라온 게 있고, 명대 이렇게 가려져요. 그러면 옆에 무늬도 보시면 잘 그렸죠. 뒤에도 이렇게 전지하면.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를 보여드리는 것은 많지 않기 때문에, 나도 유튜브 같은 거 보고 저기 도록 같은 것도 보는데 중국 도록에서 이런 게 몇 개 나올까? 우리나라 실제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보지를 못했어요. 저도. 왜 이거 갖고 나왔냐면 이런 거를 보야 우리 시청자분들도 앞으로 중국 도자기가 몇 발짝 더 앞서가지고 진짜 좋은 도자기 매니아들이 오셔가지고 형성이 돼야 앞으로 이 중국 도자기 가지신 분들이 더욱더 소장 가치가 느끼는 거지. 진짜 요즘 진짜 가치 없는 도자기 만져가지고 소장 가치가 아니라 명함도 내밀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저질적인 그런 신작 같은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런 것은 좀 뭐랄까 구입하지 마시고 앞으로 좋은 도자기를 구입하다 보면 이런 명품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갖고 나왔으니까 참고적으로 공부가 돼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은 도자기, 좋은 명품을 가지셔가지고 나중에 뭐 시간이 해결해줘요. 이건 뭐 중국분이라 유럽도 좋아하고 일본 사람들도 좋아하는 사람 많고, 그 다음에 중동에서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이 특히 이 중국 같은 도자기 기무 예술품은 꽤 좋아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잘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아무튼 참고적으로 이걸 갖고 나온 것은 우리 시청자분이나 매니아분들이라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가지고 더 좋은 도자기를 만났으면 그런 바에서 갖고 나왔으니까, 또 궁금한 거 있으면 한번 청옥시에 오세요. 왜냐면 오셔가지고 나중에 보시게 되면은 더욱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좋은 도자기 볼수록 자꾸 눈은 더 높아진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항상 그 궁금한 거 있으면 우리 인사동에 있는 청옥시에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는 것만 해도 되게 도움이 되니까 한번 왕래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항상 도자기는 배워야 돼요. 보고. 그러면 좋은 도자기를 우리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 가지고 있으니까 항상 그렇게 노력만 하시면은 좋은 도자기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